안녕 친구들, Story art 시간이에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한테 선생님이 들려줄 이야기는 똑딱 임금님과 시계라는 동화책이에요. 시계를 너무나 좋아했던 임금님이 엉뚱한 명령을 내렸대요. 임금님 방에 모든 나라의 시계를 가득 채우라는 명령이었어요. 방 안을 가득 채운 시계를 보며 만족스러워했던 임금님에게 과연 어떤 문제가 생겼을까요? 선생님하고 같이 이 동화책을 잘 들어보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이 책을 다 읽고 난 후에 우리는 똑딱 나라의 시계처럼 우리에게 필요한 시계, 자, 시간을 알려주는 시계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패키지를 다 꺼내서 선생님하고 재미있는 시계도 만들어 볼 거예요. 재미있겠죠? 자, 먼저 동화야 나와라 야 하고 동화 먼저 들어볼게요. 자, 동화야 나와라 야!
똑딱 임금님과 시계. 똑딱 나라의 임금님은 시계를 무척 좋아했어요. 언제나 똑딱똑딱 시계를 보며 좋아서 허허허 하고 웃었지요. 어느 날 임금님은 욕심이 생겼어요.
예쁜 시계들을 나만 볼 순 없을까?
임금님은 나라 안의 모든 시계를 가져오게 했어요. 궁전 안의 시계도 모두 떼어내도록 했지요. 그러고는 그 시계들을 모두 임금님 방에 걸어두도록 했어요.
이제 시계들은 모두 내 거야. 나만 볼 수 있다고.
임금님은 방 안에 시계들을 둘러보며 흐뭇한 미소를 지었어요. 다음 날 아침 임금님은 식당으로 갔어요. 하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아침 식사가 나오지 않았어요. 임금님은 화가 났어요.
아니, 왜 아침을 가져오지 않는 것이냐?
요리사는 고개를 푹 숙이고 말했어요.
시계가 없어서 아침 식사 시간을 몰랐습니다.
임금님은 새장 앞으로 다가갔어요. 하지만 새는 기운이 없는 듯 노래를 부르지 못했지요.
아니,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이냐?
신하는 고개를 푹 숙이고 말했어요.
시계가 없어서 새에게 밥 주는 시간을 몰랐습니다.
매일 낮 12시는 임금님의 행차가 있는 시간이에요. 임금님은 번쩍번쩍 시계가 달린 왕관을 썼어요. 시계들이 주렁주렁 달린 망토도 걸쳤지요. 임금님은 턱을 높이 들고 가슴을 쭉 편 채 거리로 나섰어요. 그런데 임금님 행차를 환영하는 사람들이 거리에 한 명도 보이지 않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임금님은 걷고 또 걸어서 시장까지 갔어요. 마침 한쪽에서는 두 사람이 싸움을 하고 있었지요.
도대체 왜 싸우고 있었던 것이냐?
임금님이 물었어요.
이 사람이 11시까지 감자를 가져다 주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오지 않는 바람에 물건을 팔지 못했어요. 나도 할 말은 있어. 시계가 없으니 정확한 시간에 맞춰서 올 수가 없었단 말이오. 그럼 내 행차 시간에 사람들이 나오지 않은 것도 시계가 없어서인가?
임금님은 믿을 수 없다는 듯 사람들에게 물었어요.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임금님. 시계가 없어서 임금님이 행차하는 시간을 몰랐어요.
시계가 없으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모두들 한마디씩 거들었어요. 궁전으로 돌아온 임금님은 신하들을 불렀어요.
여봐라, 내 방에 있는 시계들을 모두 가져오너라.
임금님은 방에 모아두었던 시계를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모두들 임금님의 멋진 시계를 받아들고 기뻐했어요.
이제 약속 시간을 어기는 일은 없겠어.
늦잠을 자지도 않을 거예요.
시간 때문에 다투는 일도 없을 테고 말이야. 하하하하.
높은 탑에 커다란 시계도 달아놓았어요. 똑딱나라 사람들은 모두 기뻐했어요. 이제 시간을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똑딱 임금님과 시계 이야기, 우리 친구들 잘 들었나요? 우리 친구들도 집에 시계가 없다면 어떨 것 같아요? 그 이후에 벌어질 일들을 한번 상상해보고 시계의 소중함도 한번 생각해보세요. 똑딱 임금님과 시계 이야기 여기서 끝!
친구들, 패키지 안에서 재료를 꺼내 준비해주세요. 선생님이 세 컵에 그어놓은 선을 따라 한번 오려볼게요. 자, 선을 따라서 자른 다음에 위로 꺾어서 올려주세요. 자, 반대편도 선을 따라서 잘라주고 조심조심 위로 꺾어서 올려줄게요. 자, 종이라서 조심조심 올려야 돼요. 안 그러면 찢어질 수 있대요. 자, 나머지 부분은 깨끗하게 오려서 잘라낼게요. 자, 다듬어서 조금씩 튀어나온 부분은 잘라줄게요. 자, 이렇게 잘 자르면 우리 친구들 어떤 모양이 됐어요? <laughs> 자, 시계줄, 시계 모양이 되었나요? 동그란 시계 안에 시계 도안을 오려서 붙여볼게요. 자, 가위로 쓱쓱쓱쓱. 자, 천천히 돌려서 동그란 모양대로 쓱쓱쓱쓱 오려볼게요. 자, 다 오린 다음에 동그란 시계틀 안에다가 12가 시계줄하고 직선이 되도록 붙여줄게요. 자, 한번 풀칠을 해서 붙여볼게요. 시계바늘 도안을 세 컵 자르고 남았던 부분에다가 글루를 이용해서 붙인 다음에 한번 오려볼게요. 이렇게 붙여서 오리면 시계바늘이 더 튼튼하고 단단해질 거예요. 시계바늘이 짧은 바늘과 긴 바늘이 있어요. 자, 오리기가 조금 힘들 텐데 조심조심 집중해서 한번 오려보세요. 친구들도 이쁘게 잘 오렸나요? 짧은 바늘과 긴 바늘을 한번 달아볼게요. 자, 샤프같이 뾰족한 부분으로 시계 가운데를 뚫어줄게요. 자, 뚫렸죠? 자, 이 부분에다가 할핀을 이용해서 잘 돌아갈 수 있도록 돌돌돌 돌려주세요. 시계 바늘 끝을 조금 접어서 가위집을 내줄게요. 좀 두꺼워서 연필로는 샤프로는 잘 뚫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가위집을 두 개 다 내주고 처음에는 짧은 바늘, 자, 시간을 나타내는 짧은 바늘을 먼저 할핀에 껴주고 이번에는 긴 바늘, 분을 나타내주는 긴 바늘을 꽂아주세요. 그리고 시계의 가운데다가 이렇게 꽂아서 뒤에를 느슨하게 살짝만 잘 돌아가는지 확인하고 뒤에 할핀을 꺾어줄게요. 자, 잘 돌아가지요? <laughs> 마지막으로 시계를 예쁘게 꾸며볼게요. 집에 있는 사인펜과 스티커를 이용해서 예쁘게 꾸며볼게요. 선생님은 테두리를 빨간색으로 이렇게 좀 칠해줄게요. 시계가 더 선명해 보이나요? 자, 빨간색으로 테두리를 두르고 이번에는 노란색으로 더 시계가 돋보일 수 있도록 색칠해줄게요. 자, 이번에는 보라색으로 자, 테두리를 한번 선명하게 스티치 모양으로 이렇게 점점점점 길게 길게 한번 시계줄을 꾸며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꾸몄을까? 자, 나머지 부분에다가 선생님은 스티커를 한번 붙여볼게요. 자, 스티커가 있는 친구들은 스티커로 꾸미면 되고 또 스티커가 없는 친구들은 그냥 사인펜으로 하트 모양, 별 모양, 꽃 모양, 자기가 원하는 모양을 그려 넣어 보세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꾸며보았어요. 시계줄의 끝부분을 잘라볼게요. 자, 약간 굴려서 이렇게 잘라보세요. 시계가 완성됐으니 이젠 한번 차볼게요. 12가 위로 가도록 이렇게 한번 차보세요. 팔목에 차본 다음에 시계줄이 길면 조금 잘라내도 좋아요. 왕관 만들기 할 때 썼던 벨크로예요. 하나는 까슬까슬하고 하나는 보들보들한 거 기억나나요? 자, 하나를 떼서 시계줄 위에다가 붙여주고, 자, 나머지 하나도 떼서 시계줄 뒤에다가 한번 붙여줄게요. 자, 하얀 부분 있죠? 여기다가 붙여줄게요. 하나는 앞쪽에다가, 하나는 시계줄 뒤에다가 붙여줄게요. 친구들도 선생님처럼 팔목에 차보세요. 자, 짜잔. 멋지고 커다란 손목시계가 완성됐어요. <laughs> 우리 친구들 시계 만들기 재미있었나요? 우리가 시계 바늘에 가위집을 냈던 구멍이 좀 작았어요. 그래서 정확한 시간을 맞추기가 어려웠을 텐데 다음 기회에 선생님이랑 시간을 더욱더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시계를 만들어 보도록 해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